아니, 무비다. 아, 얘가 여기서 노래를 부릅니다. 피난소들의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억하고 있어. 예, 여기서는 저는 조용히 닥치고 있겠습니다.
例えば今日がどんなに悪い日だろうと、少しずつ明日へ続く道を歩く。例えば僕がその道を歩くことをやめても、街中に溢れてる、気づいてくれるかな。振り返る穏やかな日々、君の隣で笑っていた。あの頃明日が待ち遠しかったんだ。僕はこんなにこんなにこんなに大切な君を守りたい守りたい、君だけを何度も何度も何度も君の名前を呼ぶよ。また巡り合うために。とても強くて激しい風が吹き抜けて、思い出も何もかも連れ去って、今頃気づく本当に大事なものは指の間をすり抜けて消えてく。また会えるなら言える気がする。ずっと言えずにいた気持ちを変わらず見守る空に願っているよ。君に会いたい会いたい会いたい、一瞬でもいい。伝えたい伝えたい言葉だけ。何度も何度も何度も君の名前を呼ぶよ。また巡り合うために。僕はこんなにこんなにこんなに大切な君を守りたい守りたい、君だけを。何度も何度も何度も君の名前を呼ぶよ。また巡り合うために。
야, 근데 주인공이 생긴 게 완전 다릅니다. 뮤비랑 게임에 있는 얼굴이랑 완전 달라. 아니, 그건 그렇고 노래를 무슨 2절에 후렴까지 전부 다 불렀어. 나 이럴 줄은 생각 못했어. 아, 노래가 좋긴 좋아.
あの、
저 에떠.
なんだって？ふざけるな！
뭐라고? 웃기지 마. 어이, 깜짝이야. 와, 오른쪽에 뭡니까 방금? 봤습니까? 아, 네, 깜짝 놀랐네. 아니, 이 할머니 존나 무섭다. 와, 순간 귀신을 본 줄 알았어.
자, 여기 사람들이 모여있네.
ここで言い争ってる時間はありません。
여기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早 く東地区の避難所に移動してください。
빨리 서부 지역의 피난소로 이동해주세요.
何言ってるんだよ。ここで待ってれば救助が来るはずだろう。
뭔 소리야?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구조가 올 거잖아.
そうだよ。こういう時は下手に動き回らない方がいい んだ。
그래, 이럴 때는 쓸데없이 움직이지 않는 게 좋은 거야.
ですから、このセントラルアイランドはいつ沈んでもおかしくないんです。
그러니까 이 센트럴 아일랜드는 언제 침몰하더라도 이상할 게 없단 말입니다. 어떻게 그런 걸 알 수 있습니까? 당신은 대체 누굽니까? 그런 거짓말을 믿지 않아. 에? 그럼 빨리 도망가지 않으면 그냥 지켜본다. 당신 대체 누굽니까? 이걸로 합시다.
あなたは一体何者なんですか？
아나타와 이타이 나니모노 난데스까?
信じてもらえるかは分かりませんが、
믿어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私は地質学者の石沢というものです。
나는 지질학자 이시자와라는 사람입니다.
以前この島の地盤を調査したことがあるのです。
예전에 이 섬의 지반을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石沢？
이시자와?
どこかで見た顔だと思ったら、前からこの島に欠陥があるって騒いでたやつだ。
어딘가에서 본 얼굴이라고 생각했더니 예전부터 이 섬에 결함이 있다고 외치던 녀석이야.
そうだ、俺もニュースで見たぞ。
그래, 나도 뉴스를 봤지.
でもこい つの話は全部デタラメだって言ってたぜ。
하지만 이 녀석의 이야기는 모두 엉터리라고 말하던데. 이 와중에 또 미친! 건물 두 개가 박살이 났습니다. 마치 일부러 한 것 같아.
皆さん、落ち着いて聞いてください。
자, 모두들 진정하고 들어주십시오.
西地区の地盤はもはや崩壊寸前です。
예, 서부 지역의 지반은 이제 붕괴 직전입니다.
ですが、東地区ならまだしばらく持つは ずです。
예, 하지만 동부 지역이라면 아직까지는 안전할 겁니다.
急いで 東地区の避難所に移動してください。
예, 서둘러서 동부 지역 피난소로 이동해 주십시오.
おい。
어이.
とにかく移動はした方がいいみたいだな。
어쨌든 이동하는 편이 좋을 것 같은데 방금 전에 그 무너지는 그 건물을 보고 쫄았어 얘네들.
ここにはいなかった。
여기는 없었다.
あとは東地区か。
다음은 동부 지역인가? 뭐가 없었다는 말이지?
私たちも行きましょう。
우리들도 가자.
そこの二人。
거기 두 사람.
ん？
응?
君たちはあやみの。
너희들은 아야미에.
あやみ。
え？葉月 さんならあなたを追いかけていったわ。
아야미는 어딨지?
もう 会ったんじゃないの？
하즈키 씨라면 당신을 쫓아갔어. 만난 거 아니었어?
あやみめ、余計なことを。
아야미 녀석, 쓸데없는 짓을.
君たち、石沢という男を知らないか？
너희들 이시자와라는 남자를 아는가?
石沢っていう人なら、東地区の避難所へ向かったけ ど。
이시자와라는 사람이라면 동부 지역의 피난소로 갔는데.
そうか。
그런가.
石沢。
이시자와.
氷川さん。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刑事が石沢っていう人に何の用かしら。
히카와씨. 경찰이 이시자와라는 사람한테 대체 무슨 정보지? 그런 건 우리는 몰라도 돼. 우리는 하루빨리 여기서 탈출할 일만 생각하자고. 자, 휴식을 하고 탈출합시다. 이 운동장도 굉장히 위험해 보여. 잠깐만, 여기가 맞나? 맞는 건가? 아. 아니, 비가 옵니다. 더 이상 둘 수 없다. 아니, 우산이야, 우산. 뭔가 필요 없는 한 개를 버려. 아니, 먹을 게, 뭐, 잠깐, 아까부터 자꾸 무슨 소리지? 이걸 하나 버리겠습니다. 다음 소리가 지금 찢어져. 아마도 이 빗소리 때문인 걸로 생각됩니다. 아, 젠장을 왜 이런 거야? 예, 조금 찌직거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쩔 수가 없나봐. 니쿤 콤파스. 아니, 이것은 우비모자. 하지만 나는 이걸 고집하겠다. 야, 그만 찌직거려. 제발 부탁이야. 이게 더 낫습니다.
비 올 때는 당연히 구름 콤파스가 기본 아니겠습니까? 미친, 뭐야 방금? 무슨 신발이지? 아니, 이것은 요리사 옷이야. 다운, 징, 승, 윙, 송, 뱅, 송. 좋았어. 나한테 그거 모자도 있지. 이것이다. 야, 패션의 완성. 패션의 완성은 요리사 옷이다.
見て、橋が。
뭐야, 뭐야, 뭐야. 봐, 저거 봐. 다리가. 다리가 뭐 어쨌다는 거야. 아, 다리가 잘렸습니다.
他に橋は。
다른 다리는,
あそこ、人が渡ってるわ。
잠깐만, 저기 사람이 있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에? 어디? 안 보이는데요? 아니, 이 녀석은 저번에도 그렇고 무슨 매의 눈인가. 뭐야 갑자기? 예, 갑자기 <laughs> 무너졌습니다. 오오오오. 야야야야. 하자. 오, 얘 왜 이래, 왜 이래. 느닷없이 갑자기 이게 뭐야. 젠장을 앞뒤 전초 없이 갑자기 이지랄이네. 뭐야 이거는. 초능력인가. 공중에 떠있어.